좋습니다. 이어서 가운데 계신 기자분들께도 포즈 감사합니다. 부탁드릴게요. 어, 네. <laughs> 김지훈 씨가 먼저 도발에 나서시는데요. 아, 우리 엔리케 도 하나요? 고동미 역을 맡아서 네, 고맙습니다. 아, 윤시윤 씨 잠시만. 네, 공약을 제시하면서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리 윤시윤 씨 부탁드릴게요. 아, 김지훈 씨가 해주실까요?
제가 대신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
두 분께서 열심히 의논하신 결과 약간 김지훈 씨의 반강요에 의한 어, 시청률이 제가 알기로는 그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칠이 몇 프로였죠? 너무 높나요? <laughs> 네, 어, 저희 라면 가게 시청률을 이기면, 네, 감독님 전작이 라면 가게니까요. 꽃미남 라면 가게 시청률을 이기면 지훈 오빠, 윤시윤 오빠가 뽀뽀하는 인증샷을. <laughs>
와.
네, 아, 저랑 하면 스캔들 나니까 시윤 오빠랑 하시겠다고, 네, 방금 제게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. 약간은 반 강제적이긴 하지만, 네, 뽀뽀 인증샷을 기대할 수 있도록, 꼭 볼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많은 홍보와 정말 기사, <laughs> 네, 많은 사랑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. 네, 저희 라운드 인터뷰 때.
아니 그러면은요. 그러면 그럼 제가 주도할게요. <laughs> 남, 아, 저, 저는 원래 수동적인 연애를 안 해요, 제가.
네. 전 윤시윤 씨, 네. 아, 전 윤시윤 씨랑 꼭 뽀뽀하고 싶습니다.
예? 저 남자예요, 제가. 아, <laughs> 저도 형이 어, 옆, 옆론이 옆, 옆선이 이쁘네요, <laughs> 형님. 예. 아이고야, 이, 이런 거였구나.
네, 제작 발표 현장이 갑자기 커밍아웃 <laughs> 현장으로 바뀐 것 같은데요. 우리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, 윤시윤 씨.
아유, 마지막에 멘붕이 와가지고. 네. 아, 너무 즐거워서요, 촬영장이요. 진짜 놀러 오는 것 같고요. 그 전 작품까지는 의무감이 너무 많이 앞섰었거든요. 잘해야만 한다라는. 근데 이번에는 내가 즐기기만 하면 된다라는 생각들이 들어요. 누가 말해준 게 아니고 스스로 다짐한 것도 아닌데 막 들더라고요. 아주 즐거운 마음들을, 에너지를 전달을 해주, 해드리고 싶고, 또 누군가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. 자기 스스로가 즐겁고 행복하면은 시청자분들은 그거를 백 퍼센트 다 안다고. 그래서 아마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 한번 실험하는 차원에서 아주 긍정적이고 아름다운 마음으로 열심히 찍겠습니다. 즐겁게 봐주시고, 네, 역시 드라마는 열한 시에 보는 게 제맛입니다. 예.